예. 그 다음에 여자들한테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. 여자들, 여인들의 그 태도가 교회에서 어떠해야 되는지. 자, 삼십육 절, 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? 시작.
하나님의 말씀이 너희에게서 떠난 삼십사 절
가만히 있어봐. 제가 지금 삼십사 절 가만히 있어보세요. 제가 지금 눈이 조금 예, 삼십사 절이라고 말씀드렸죠?
네.
예, 삼십사 절, 삼십오 절, 예, 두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. 시작.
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. 그들에게 말하는 것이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있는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.
자, 여기, 자, 여기 보세요. 여기서 보면 하나님은 이 모든 여자들에게 어떻게 하라고요?
잠잠하라.
잠잠하라, 잠잠하라, 잠잠하라. 예? 잠잠하라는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말을 절제하라.
예?
말을 절제하라.
말을 절제하라는 거예요? 잠잠하라는 건 절제 정도가 아니라 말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?
가만히 있어.
말하지 말라. 예? 심지어 보세요. 예? 뭘 배우려거든 누구한테 물어봐요?
남편한테.
교회에서 물어보지 말고 집에 가갖고 조용히 정 의문 나는 게 있고 좀 그러면 어떡하라고요? 예, 남편한테 물어보랍니다. 예? 자, 여자 입장에서 보면요, 이 말씀은 굉장히 어때요? 껄끄러워요. 근데 이원종 집사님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건 껄끄럽잖아요. 예? 뭐 이 말씀 우리가 그렇다고 여자들에게 안 말하지 이런 뜻은 아니에요. 그 당시 이것은 이 제가 언제나 강조하지만 성경은 그 시대적인 배경 속에서 주어진 말씀이에요. 고린도 교회가 처해진 어떤 특수한 상황, 특수한 문화 속에서 이 말씀이 또 진행된 거예요. 왜냐하면 그 당시 여자가 좀 시끄러웠거든요, 그 교회에서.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그래서 이거를 절대적으로 그래갖고 그냥 이걸 얘기해갖고 여자들은 조용해야 된다 뭐 이렇게 해갖고 지금도 이렇게 적용을 하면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.
네.
예? 왜 이렇게 자꾸 웃어요? 예.
<laughs> 자, 이 말씀을 우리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이 말씀을 우리가 이해할 때 내 기준으로 받아들이면 기분이 나빠요, 안 나빠요? 응? 자, 내 기준으로, 여자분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, 지금. 내 기준으로 이 말을 받으면, 생각하면 기분이 어때요? 별로 안 좋지. 조용하라니까. 조용해, 입 다물어. 예? 이런 얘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내 기준으로 들으면 기분 나쁘지. 예? 그런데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내 감정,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장에서 들어야 돼요.
아멘.
왜 하나님은 그 시대 교회에게 이 말씀을 바울을 통해서 주셔야 되는가? 그렇게 생각하면 기분 나쁠 거 없잖아요. 그렇게 생각하면. 예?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원리가 그거예요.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목회자한테 들을 때도 내 입장에서 받으면 목회자의 이야기도 굉장히 거슬릴 때가 있어요, 없어요? 솔직하게 얘기하세요. 있어요, 없어요? 있죠. 내 수요일 날, 이번 수요일 날 제 설교가 오신 분들이 그날 다행히 몇 분이 안 돼서 저는 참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. 예? 왜냐하면 목회자가 해서는 안 될 말을 했기 때문에.